자, 오늘 얘기는 자, 구글의 거대한 방화벽, 단 하나의 파라미터의 변경으로 인해서 현재 지금 이 SEO 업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오늘 이거에 대해서 뭔가 뭔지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죠. 목차는 이렇게 있고요. 자, 여러분들 약간 좀 이거는 뭐 별로 볼 필요 없고요. 자, 구글에 이 파라미터 요거 하나를 없앴더니 구월 십일 날 이게 없앴습니다. 이거 하나 없앴더니 실제로 이 에이아이 엔진의 웹 롱테일 접근이 차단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게 그 검색 결과를 그 상위 백 개까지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에이아이 검색 엔진들이 웹에 좀 방대하고 미묘하지 롱테일에 이제 접근이 불가능하다는 건데, 예를 들면 이제 검색 결과 십일 위부터 백 위 사이에 이런 컨텐츠 접근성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멘붕이 터졌던 게 약간 좀 뭐냐면요, 레딧 있죠. 이 레딧에서 트래픽이 엄청나게 떨어졌다고 해요. 왜냐면 이 레딧의 컨텐츠가 롱테일, 롱테일이라고 하거든요. 롱테일이란 건 뭐냐면은 흔히 말하면 롱테일 이렇게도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순위별로 일 위부터 십 위까지는 트래픽을 이렇게 해서 먹는데 약간 이 지수함수처럼. 근데 여기 일 위부터 어떤 키워드 하나에 이 백 위까지 여기 이게 있는 이 트래픽 있잖아요. 이제 이 트래픽이 엄청나게 많다는 거죠. 근데 이 트래픽을 이 레딧이라는 곳에서 이제 먹었는데, 그러니까 키워드가 엄청 긴 거 있죠. 엄청 긴 거가 여기에 포함되는 겁니다. 이제 그걸 가지고 이제 트래픽 유입을 해서 레딧으로 많이 들어왔는데, 이제 그게 이제 좀 무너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흔히 이런 얘기가 이제 개방형 웹에서 통제된 이제 이걸로 변하는 거 아니냐, 뭔가 좀 요 얘기가 계속 좀 나오고 있습니다. 이 기술적인 변화, 이 파라미터 하나가 이제 폐지했던 좀 요게 하나가 약간 좀 뭐 뭐냐면은, 자, 페이지당 최대 이제 뭐 백 개 검색 뭐 등 결과에 따라서 이제 열 개로 제한했고, 이천십팔 년대 공식 지원 중단했고, 근데 선언 후에도 작동을 했나 보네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에서 이제 검색 이제 그걸 이제 구글 걸 많이 썼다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이제 구글의 전략적 당위성 이거에 대해서 한다면은 열린 수도꼭지 경제학이라고 얘기를 한대요. 그렇죠. 오픈 에이아이, 앤트로픽 등 에이아이 경제학들이 무료 데이터 스크래핑 차단을 하는 거고, 이거 네이버도 차단했죠. 네이버도 현재 지금 차단돼 있습니다. 구글이 수십억 달러 들어 구축한 인덱스를 경쟁사가 무료로 활용해. 자, 구글 킬러 제품 개발에 사용. 자, 구글만 쓸 수 있다는 거죠. 통제된 유료. 그렇죠. 구글 Search Console 에이피아이 같은 공식 채널을 유도. 돈, 돈 내고 쓰라는 거죠. 데이터 접근 이런 것도 이제 결제권을 쓰고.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게 가장 큽니다. 제미나이겠죠. 제미나이의 이제 위상을 강화하고, 이거는 전체 인덱스를 가지고 이제 제한 없는 접근을 가진 거니까 결국 이제 좀 제미나이를 강화하기 위해서 경쟁사들은 좀 내쫓고, 에이아이 엔진이 가치 있는 데이터 소스를 이런 이유와, 그러니까 현재 RAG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냥 웹에서 그냥 실시간 정보를 가지고 와서 이제 답변 뭔가 이런 걸 하는데, 이제 롱테일이라는 좀 요것이 좀 굉장히 커서 아무래도 좀 뭔가 그 좀 이 롱테일 이런 것 자체를 이제 에이아이가 다 검색을 해주니까 이제 그래서 뭔가 좀 이제 각광받거나 좀 이런 것도 하기는 하는데, 여튼 근데 레딧은 좀 충격적이긴 해요. 퍼센트가 이게 붕괴를 했다고 하는데, 평균 에이아이 가시성에서 평균 칠 퍼센트에서 영 점 삼 퍼센트 폭락을 했다. 그러니까 이게 레딧이라는 게 한국으로 말하면 디씨 인사이드 같은 사이트거든요, 미국에. 그래서 저도 잠깐 많이 좀 챙겨보긴 하는데 에이아이 관련해서. 근데 지금은 상위 십 위권 밖으로 에이아이에 보이지 않게 된 거죠. 에이아이 모델 레딧 데이터를 사랑하는 이유 중 하나는 그렇죠, 사용자 컨텐츠, 이게 가장 크죠. 인간의 대화를 포함하고 경험 기반 조언이고 약간 좀 그 좀 다양한 이런 데이터인데, 근데 뭐 굳이 또 막지는 않겠죠. 왜냐면 레딧이 또 이게 이거 좀 활성화를 좀 많이 해줘야 되긴 하니까 구글도 아마 완전 막지는 않을 겁니다. 그렇죠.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오픈 에이아이가 약간 좀 문제가 터지긴 하는 건데, 구글 검색이 이제 안 된다면 이제 오픈 에이아이가 이제 자생적으로 뭔가 좀 어떻게 좀 찾아서 뭔가 해야 되는 좀 요것이 좀 있기는 하는데, 근데 여러분들 그냥 그걸 좀 아셔야 되겠다. 유지씨라는 플랫폼의 가치를 재평가하는 게 뭐냐면요, 예전에 미디어 자산에서 전략적 데이터 제공자, 그렇죠, 이런 걸로 바뀌었습니다. 과거에는 구글 이제 트래픽으로 이제 광고 수익을 먹었다면 현재는 이 데이터 자체를 그냥 판매를 때려버려요, 이거를. 그러면은 말 그대로 데이터 학습하는 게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 데이터의 가치, 즉 이 자산 자체가 그만큼 올라간다는 얘기가 똑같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광고 수익뿐만 아니라 근데 그 데이터 자체가 이제 하나의 뭔가 자산이 되는 이제 그런 시점으로 좀 바뀌지 않았었나. 그래서 요새 얘기가 나오는데 그 에이이오라는 이, 이 뭐 answer 뭐 engine optimization 뭐 이거겠죠. 답변 엔진 최적화라고 하니까 에이아이가 생성한 답변에 인용이 되도록 컨텐츠를 최적화를 해라, 뭐 이게 있고, 일 위 컨텐츠가 에이아이 오버뷰, 에이아이 오버뷰는 그 네이버에서 하는 에이아이 그 브리핑 있죠. 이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인용 확률이 삼십삼 퍼센트, 상위 십 위권이 일 퍼센트의 에이아이 오버뷰가 최소 한 개를 인용을 한다. 에이이오의 실행 계획, 부입부 빈입빈, 뭐 이거는 다 양극화겠죠. 결국은 다 상위 일 위만 다 노출되고 나머지는 약간 좀 잃고. 그래서 뭐 저 요런 얘기들이 뭐 좀 복잡하게 좀 나오긴 한데 뭐 많이 들을 건 없고, 어 파라미터를 없애는 이것에 대해서는 조금 좀 우려가 되기는 합니다. 이 구글이 개방된 웹을 주장을 했는데 스스로 이제 닫힌 앱을 뭔가 이제 선택을 한다는 점, 이건 뭐 네이버는 원래 그랬으니까 상관없는데 구글이 그랬다는 거는 좀 의미가 크죠. 제가 볼 때 다 이제 뭔가 이 웹도 뭔가 이제 폐쇄적으로 좀 변하는 게 아닌가. 솔직히 상위 십 위권 결과물은 이건 구글한테는 독일 것 같기도 한데, 왜냐면 그렇다고 이제 근데 이제 제미나이 쪽으로 아예 그냥 뭐 몰빵으로 준다고 한다면 상관없긴 한데, 그래도 이 구글 검색 결과 이 에스이오라는 이것에 대해서도 무시를 못 할 거거든. 왜냐면 그걸로 해서 개방형 웹 생태계를 통해서 지금까지 발전해 왔었는데 이걸 폐쇄적으로 가버린다? 글쎄, 이건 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뭐 좀 이런 식으로 뭐 전략전 재현 나아갈 길 뭐 이런 식으로 좀 나와 있겠냐 하는데, 어 근데 저는 언제나 좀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항상 뭐든지 독점을 해가지고 뭔가 이거를 때려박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요. 구글이 왜 지금까지 독점을 할 수 있었던 이유 중에 하나 뭐냐면요, 결국 웹 생태계 때문에 그랬습니다. 웹 생태계를 좀 이끌어줬어요. 이게 그럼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크롬이라는 것 통해서도 이것도 오픈소스잖아. 크로미움으로 빠져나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해서 나온 건데 이걸 그냥 무료로 제공을 하면서 여러 가지 또 파생해가지고 막 했다고요. 크롬뿐만 아니라 뭐 그 파이어폭스 뭐 이런 쪽에도 뭐, 뭐 지원을 해주고 뭐 이런 걸 많이 했다고요. 개방된 형태로 좀 많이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 전 세계 구십 퍼센트 시장의 점유율을 먹고 이런 식으로 생태계를 가지고 와서 하긴 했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더 확장은 아니고 그냥 이걸 독점 형식으로 가서 폐쇄 형식으로 가가지고 오로지 이제 이 제미나이 여기에만 이제 몰빵하겠다 해서 지금 요거로 간다면은, 아 글쎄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도 그냥 브이포 비니비로 가는 거잖아요. 결국은 완전 그냥 상위만 그러니까 독점을 해서 뭐네, 예전처럼 이제 이 정보형 검색을 뭔가 까져서 가느냐 그러면은, 근데 그렇게는 이거는 또 이제 이 근데 이 챗지피티 같은 것들이 오히려 이게 기회일 수도 있죠. 왜냐면 여기는 오로지 생태계를 꾸리는 그거잖아요. 여기 생태계를 꾸리고 싶어 하고 오히려 검색 이런 것들도 뭔가 생태계를 많이 꾸려서 뭔가 그런 식으로 가겠다라는 지금 요걸로 해서 가는 건데, 다들 이쪽 방향이긴 한데 구글은 폐쇄적으로 뭔가 좀 가보겠다, 좀 요거긴 한데, 여튼 거기에 대해서 뭔가 좀 이제 얘기를 좀 하자면은 이제 뭔가 좀 이제 대비를 하기는 해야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구글이 네이버도 그렇지만 현재 지금 이제 구글도 검색 엔진만큼은 약간 좀 외국산에서는 이제 좀 폐쇄적으로 가는 거 아니냐. 완전 폐쇄적으로 갈지는 않을 것 같겠는데, 근데 그 의미는 크다는 거죠. 근데 왜냐면 순위가 십 위권 안에 안 들어가면 의미가 없는 그 추세로 가는 거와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제 좀 다각화할 필요성이 있다. 굉장히. 그러니까 채널을, 그러니까 흔히 말하면 수출이랑 똑같아. 흔히. 자, 우리 한국 수출 봐요. 처음에 중국에 거의 중국에 엄청 의존도 컸죠. 그거에다가 중국이 떼찌 하니까 그 다음에 미국에 달라붙습니다. 미국도 떼찌, 미국도 떼찌 해요. 그러니까 뭐가 얘기가 나옵니까? 다각화라는 얘기가 나오죠. 바로 수출도 다각화, 다변화라는 얘기가 나오죠. 그러니까 저는 언제나 그래. 영원한 건 없거든. 마케팅도 똑같습니다. 흔히 말하면 네이버, 카카오, 구글, 구글에서는 이제 구글도 있고 이제 여기는 유튜브도 포함이 되겠죠. 어느 거 하나, 저는 그래서 웬만한 거 마케팅 하는 거면은 이 각각의 채널에 다 최적화를 시켜서 자기만의 컨텐츠가 있다면은 이게 각각의 이 에스엔에스든 유튜브도 있고 에스엔에스도 있겠죠. 이 에스엔에스 각각마다 다 한 번씩은 그냥 손대는 거를 제가 볼 때 추천하긴 해요. 왜냐면 영원한 건 없거든. 네이버 블로그가 언제까지 흥행할지 모르고, 티스토리도 마찬가지고, 뭐 그것도 마찬가지고, 유튜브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디까지나 이 하나가 영원한 건 없어요. 그래서 이제 좀 채널을 다변화를 시켜야 된다라는 좀 이러한 것들도 좀 이해는 가긴 합니다. 어느 한 곳에 몰빵이 되면은 항상 영원한 건 없거든. 늘 시대에 따라서 다 바뀝니다. 그건 네이버도 그랬었고, 뭐 다음 카카오도 그랬고, 구글도 그렇고. 근데 지금은 네이버는 완전 폐쇄적으로 갔고, 이제 구글도 약간 좀 폐쇄적으로 가는 게 아니냐, 좀 이런 내용들이 있어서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뭐 미래는 어떻게 될지 약간 좀 모르겠긴 하겠지만, 근데 지금과 같은 추세로 좀 보자면은 이제 에이아이 들어선 후부터는 좀 구글이 약간 좀 폐쇄적으로 가는 게 아니냐. 근데 늘 이 폐쇄적으로 가면은 또 다른 게 또 나옵니다. 항상. 제가 볼 때는 아마 챗지피티와 비슷한 좀 이런 것들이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왜냐면 이 폐쇄적 하면 딴 쪽에서 이제 기회거든. 그런 걸 통해서 아마 또 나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미래는 어떻게 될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아, 여러분도 모르시겠지만 아시는 분도 계겠지만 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빙도 한국에서 점유율 한 삼 퍼센트 정도 돼요. 빙은 어떤 경우는 엠에스 겁니다. 검색 엔진. 사람들이 거의 안 쓰지만 그래도 좀 써요. 아마 다음보다 많이 쓰, 쓰지 않을까? 아무튼 뭐 그러긴 한데, 자, 오늘 여기까지 얘기해서 좀 말해보고, 또 나중에 또 이거 관련된 것도 있다면 한번 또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